투자 사기를 피해하는 방법 시작합니다. 전국에서 사기 피해를 당한 분들이 어떻게든 피해를 회복하고 사기꾼을 잡기 위해서 저희 제이앤케이 탐정사무소에 연락을 많이 주시는데요. 투자사기, 대포차사기, 중고거래 사기, 전세사기, 보이스피싱 사기 등 우리 주변에서는 너무나도 많은 사기 피해가 생기고 있고, 일반적인 사건과는 다르게 사기의 경우에는 범죄 행위를 증명하고 형사처분을 하는 과정이 힘들고 오래 걸려서 많은 사람들이 절망하고 힘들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투자사기 피해자들은 높은 투자 수익 때문에 가족이나 주변인을 끌어들였다가 모진 비난을 듣거나 고소를 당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오늘 제이앤케이 탐정사무소는 투자 사기를 피해가는 공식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원금 보장과 수익 보장을 약속하는 투자는 무조건 사기입니다. 둘째, 전화번호가 없는 사이트에 투자를 하고 있다면 사기입니다. 셋째, 수익 인증을 해주며 초보 투자자를 유인하는 사기꾼이 많습니다. 넷째, 다단계 형태의 투자 방식은 무조건 사기입니다. 다섯째, 자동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고정수익을 약속하는 곳도 사기입니다. 요즘 보면 온라인상의 재테크나 투자정보 그리고 수익 인증을 하면서 투자자를 모으고 있는 광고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보입니다. 고급 투자정보라고 하여 주변 사람이나 SNS 등을 통해서 당신에게 접근한다면 무조건 사기라고 생각하고 관심을 두지 않아야 합니다. 왜 고수익이 나는 정보를 공유를 해주겠습니까? 그렇게 좋으면 혼자서 하겠지요. 여러분에게 접근한 사람이 제공하는 사이트의 합법 여부는 제도권 금융회사인지 조회하는 곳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며, 불법 사이트의 리스트를 공유하는 곳들도 많이 있어서 투자를 검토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확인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타인 명의나 타인 법인 명의의 통장을 사용하고 점조직으로 온라인 상에서만 활동을 하고 있기에 사기꾼을 전문적으로 찾는 전문 탐정업체라고 할지라도 범죄자를 색출하는 수사가 아니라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민사적인 조사만 가능하므로 사기꾼을 직접 잡아서 구속을 시키는 업무는 도움드릴 수 없습니다. 이외에 사기꾼의 소재 파악을 하거나 탐정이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범위 내의 업무들은 지원이 가능하니 일단 상담부터 받아보시고 가능 여부를 안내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투자 사기를 당했거나 투자를 앞두고 고민이신 분들은 저희가 투자 사기를 검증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제공해드릴 수 있으니 편안하게 연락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한 방을 원하시겠지만 극소수의 행운이 여러분들에게 올 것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인생은 확률 싸움이 아니라 여러분의 노력과 제대로 된 방향 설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도 사기 안 당하는 즐거운 하루 되세요.